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9월 마지막 행사. 자, 일단 저희 노브랜드 선물 세트 먼저 한번 알려드릴게요. 성안 배 세트 29,800원, 영주 사과 세트 39,800원, 샤인머스켓 혼합 세트 49,800원, 제스프리 골드키위 세트 29,800원, 제스프리 그린키위 세트 19,800원, 광천김 선물 세트 9,980원, 실속 견과 세트 19,800원, 스페셜 견과 4종 세트 29,800원, 컬러푸드 하루 견과 세트 34,800원. 자, 9월 25일부터 29일까지 단 5일간 행사하는 상품은요. 아스파라거스 1,980원, 제스프리 골드키위 15,800원, 영천 머루포도 9,980원, 사과 대추 6,980원, 영주사과 19,980원, 샤인머스켓 9,980원, 안동사과 12,980원, 호주산 오렌지 7,980원, 델몬트 허니듀 커팅 4,980원, 미국산 허니듀 세트 19,800원, 당근 2입짜리 1,980원, 적상추 2,780원, 깻잎 1,980원, 깐 마늘 4,980원, 양배추 2,980원, 청양고추, 오이맛고추, 아사기 매운고추 2개 이상 구매하시면 50% 할인. 미역줄기 2입짜리고요. 3,180원, 놀부 부대찌개 8,980원, 새싹앤 베지믹스 2,380원, 유황먹인 계란 15구짜리 4,980원, 구운 난 29짜리 8,480원, 빵에 발라먹는 에그샐러드 2,080원, 양념 LA식 갈비 17,980원, 냉동 미국산 LA식 갈비 29,980원, 호주산 찜갈비 1kg 한 팩에 23,980원, 암소한우 업진살 9,080원, 닭다리살 꼬치, 오리 다리살 꼬치 각각 8,980원, 치킨 목살, 순살치킨 각각 8,980원, 양념 한우 불고기 12,980원, 한우 떡갈비 8,980원, 민어 지리탕 9,980원, 매콤 한치 볶음 12,800원, 숙성 홍어회 8,980원, 나물 3종 6,980원, 잡채 6,980원, 논 우렁쌀 300g 한 팩에 6,980원, 국산 손질 고등어 6,980원, 냉동 방건 오징어 10,800원, 영양부추 새꼬막 무침 7,980원, 밥맛 좋은 햅쌀 37,800원, 경기미 4kg고요. 18,800원, 단호박 2개에 2,480원, 랍세 2개에 15,800원, 참수새 구운 직화 막창, 직화 백막창 2개에 17,960원에서 4,000원 할인된 금액 2개에 13,960원, 교차구매 가능합니다. 맛있게 구운 쥐치포 9,980원, 매일 바이오 그릭 요거트 무가당 3,480원, 스노우 크랩킹 5,980원, 팔도 비락식혜 2,980원, 노브랜드 한입속 미니 만주 사과맛 3,280원, 통밀품은 토끼빵 딸기, 카카오 각각 1,580원, 당근 호두 핑거케이크 3,980원, 할로윈 유령 코코아밤 2,980원, 바름 쌀과자 3,980원, 바름 한과 찹쌀 약과 5,980원, 80겹 페스츄리 꿀약과 3,980원, 아몬드 코코넛 건빵강정, 감태 건빵 강정 각각 4,980원, 해태 에이스신 에스프레소 3,280원, 오리온 눈을 감자 2,580원, 롯데 칸초 3,580원, 크라운 신짱 고구마 마탕맛 2,180원, 노브랜드 솔리드 플라넬 담요 7,980원, 소프트 스트라이프 담요 5,980원, 티니핑 스타 로열 티니핑 담요 12,980원, 도르코 엑셀 레트로 기획 세트 19,900원, 마그네틱 블루투스 스피커 16,800원, 이탈리안 브레인롯 키링 인형 6,800원, 유니랩 실속형 위생장갑 2,980원, 썬터치 통주문 인덕션 겸용 프라이팬, 웍팬 각각 9,800원, 고운 간척지 바다 품은 쌀 31,800원, 혼합 12곡 4,990원, 구수한 누룽지 4,980원, 열풍에 구운 현미 2,980원, 명인부각 오리지널 누룽지 각각 5,480원, 전복 건포도 4,990원, 백진미 오징어 12,800원, 슈퍼초이스 만전 재래김 4,480원, 통영 볶음용 멸치 9,980원, 구운 아몬드, 호두 각각 6,980원, 맥반석 구찡어 8,980원, 추억의 어포 3,740원, 프로폴리스 플러스 7,450원, 소아나무 체다치즈 4,490원, 노브랜드 허니버터 스프레드, 우니버터 각각 5,980원, 노브랜드 휘핑크림 6,980원, 롯데 의성마늘 살코기 햄 3,990원, 우유 왕중편 5,980원, 비즌 한입 꿀떡 5,980원, 피코크 모신잎 송편 7,180원, 피코크 모듬전 9,580원, 해표 식용유 4,980원, 베대감 엿기름 가루 3,480원, 칠성사이다, 펩시콜라 각각 1,590원, 비타파워 3,240원, 델몬트 마음 담은 행복드림 6,990원, 델몬트 콜드 오렌지 3,240원, 미에로파이바 1,680원, 삼립끼리 크림치즈 미니 파운드 5,980원, 단호원 마카다미아 단호박차 9,980원, 비트 화이트 플러스 7,980원, 프릴 베이킹소다 퓨어 레몬, 그린파워 레몬 그리스 주방세제 각각 3,880원, 유한락스 곰팡이 욕실 청소 각각 7,980원, 유한젠 과탄산소다 7,980원, 해피홈 수성 에어로졸 3,980원, 해피홈 쿨액 6,980원, 해피홈 에어넷 걸이형 10,800원, 해피홈 아웃도어 기피제 로론 6,480원, 노브랜드 천연펄프 화장지 10,800원, 노브랜드 미니 미용 티슈 5,380원, 아이 깨끗해 핸드 워시 리필 9,800원, 노브랜드 Relaxing in Nature body oil and 걸사 12,980원, 포켓몬 잠만보 아코디언 의자, 포켓몬 친구들 아코디언 의자 각각 9,980원, 에너자이저 맥스 AA 3A 각각 10,830원, 노브랜드 다용도 고무장갑 2개 이상 구매하시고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20% 할인, 노브랜드 고무장갑 2개 이상 구매하시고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20% 할인, 노브랜드 더블 지퍼백 미니 플러스 소형, 중형, 대형, 특대형 2개 이상 구매하시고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20% 할인. 풀무원 다논 액티비아컵 딸기, 사과 교차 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1,980원, 베대감 100% 국산 우리쌀 부침가루 2개에 4,980원, 애플민트 깔끔 주방세제, 모가 깔끔 설거지 4,980원, 잘 풀리는 집 키친타올 2개에 6,880원, 풀무원 로스팅 정면 2개에 5,450원, 티닌틴, 초코 티닌틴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3,980원, 팔도 왕뚜껑 5,980원, 리챔 오리지널 7,240원, 진라면 순한맛, 매운맛 각각 3,480원, 저분자 PC 콜라겐 9,980원, 야채 속 두부봉, 치즈 속 두부봉 각각 1,380원, CJ 비비고 도톰 동그랑땡, 도톰 해물완자 각각 4,990원, 도브 뷰티 크림바, 센시티브 뷰티바 각각 4,980원, 노브랜드 콜라겐 부스터 트리플 퍼밍 앰플, 비타민 부스터 트리플 토닝 앰플, 자일로 아쿠아 부스터 트리플 수분 앰플 2개 이상 구매하시면 30% 할인. 자, 고객님, 이렇게 9월 마지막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다음 행사는 정말 왠지 기대 좀 해도, 아니 좀 더 많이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